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에서만 유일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직접 관리한 단독 매물 더뉴 K9 3.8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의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편의사항과 함께 안전사양까지 옵션 또한 출중한 등급으로 보시면 좋은데요. 거기에 전자 서스펜션과 함께 빌트인 캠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베이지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조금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K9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더뉴 K9은요 23년식부터 개선형 모델로 봐주시면 좋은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무려 23년 등록된 23년식 차량으로서 많은 개선형 부품들이 업그레이드되어 출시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옵션 또한 이전에는 추가로 해야 되는 옵션들이 전자계기판 등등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출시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주행거리 또한 10,000km밖에 되지 않은 차량으로서 신차급의 컨디션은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되실 것 같습니다. 신차 보증 또한 일반 부품 포함해서 28년까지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단순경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신차가는 6,380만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엄청난 감가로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거기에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집 앞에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홈 서비스 진행 많이 해주고 계시죠. 또한 출고하기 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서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거리 멀어서 고민이신 분들 편하게 홈 서비스 받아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고 차량 구매하실 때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죠. 실차주 확인하는 방법, 성능지 뒷면, 성능 고지자에 확인 가능하십니다. 사원증과 비교하셔가지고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바디의 더뉴 K9 준비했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죠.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끝번호 7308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164수에 7308 확인되시죠? 무려 23년 1월 등록된 23년식 차량으로서 28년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넉넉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3778cc 6기통의 가솔린 엔진 315마력, 8단 미션이 적용된 공식 연비 8점 초반 정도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엔진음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직접 매입해서 직접 성능 검사를 보고 확인한 걸 말씀드린 것과 서류만 보여드린 것은 엄연히 다르죠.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만 짧을 뿐 아니라 전차주분께 관리 상태 끝판왕, 저희가 매입을 해서 단 한 군데도 도색 도장을 하지 않았을 정도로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품화 작업을 많이 해서 깨끗한 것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깨끗한 것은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시죠? 대형 차량 같은 경우는 본넷이 길기 때문에 좁은 골목 빠져나갈 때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편하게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 기본적으로 더뉴 K9은 신형 모델답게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기능까지 가능하죠. 기존 고속도로 주행 보조 1 기능에다가 운전자 스타일을 연동을 해서 거기에 차선까지 자동으로 변경을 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과 함께 전방 충돌, 긴급 제동 또한 센서판과 함께 카메라, 내비를 통해서 전방을 상황을 미리 예측을 해서 안전사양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훨씬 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첨단 기술이 많이 들어간 신형 더뉴 K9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신형 모델을 고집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알로이 휠 보시면 보이신 것처럼 깔끔한 관리 상태. 물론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아주 미세한 이런 사용감은 있을 수 있겠지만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의 휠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적당히 남아 있습니다. 한참 더 운행하셔도 되실 것 같고, 측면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실내 잠시 보여드리면 고객님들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베이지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세단으로서 자칫 딱딱할 수 있는 분위기를 좀 더 세련된 모습으로 보여주는 베이지 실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과 함께 후측방 충돌 방지, 거기 하차 보조 방지와 함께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앞쪽보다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중고차량 구매하실 때 특히나 대형 세단 가장 많이 들어간 소모품 비용 중에 하나 타이어죠. 그런 비용조차 아낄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고민하시는 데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퓨리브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대형 세단다운 승차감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 긴급제동, 측방 긴급제동, 후방 긴급제동으로 있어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을 설명드릴 수 있고, 4륜구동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확인되시죠? 거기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음 보여지시고요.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기스가 많이 나는 부위인데 불구하고 크롬 몰딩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용이하고 시각적으로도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동 기능에다가 스마트 기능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계셔도 가까이 서 계시기만 하면 자동 뚜껑 열리는 똑똑한 스마트 전동 트렁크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측면도 보시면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마지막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어떠십니까? 관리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적당히 남아 있고 휠 상태 너무 좋고 외관 상태 A급에 준수한 더 K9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스마트 메모리 시트 확인되시죠? 보이신 것처럼 브라운과 베이지 투톤의 인테리어 너무나도 고급스럽고 버튼들 까짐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퓨리브 전자 서스펜션으로 인해 승차감과 함께 이중 접합 차광 글라스의 정숙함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세단다운 면모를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가죽 상태 보십시오. 주행거리 짧은 만큼의 관리 상태, 거의 신차급의 컨디션이라 보셔도 될 정도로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베이지 실내까지 정말 색감 이쁩니다. 고객님들 실제로 보시면 반하실 수밖에 없는 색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자 파킹과 함께 각종 버튼들, 지문 인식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지문 인식을 통해서 시동도 걸 수 있고 주유소 가서 결제도 할 수 있고 등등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이런 첨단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신형 더뉴 K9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동 핸들 조향장치, paddle shift까지 확인되시죠? 상단에 보시면 기아 커넥티드 확인되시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합니다. 빌트인 캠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블랙박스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카드 앞쪽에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대화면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죠. 거기에 큼직하게 사용하셔도 되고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서 다른 기능까지 이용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 surround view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조금 더 디테일한 주차를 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폰 프로젝션 통해서 휴대폰과 연동이 되는 디스플레이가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빌트인 캠 확인되시고요. 설정 모드 들어가시면 일반 모드, 고급형 6세대 내비게이션 확인되시죠. 자동 업데이트 가능한 내비게이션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모드 들어가시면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안전사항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구매하시게 되면 한 번쯤은 꼭 인지하셔가지고 가족분들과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더 K9 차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신형 모델답게 기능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고객님들 구매하시게 되면 사용 설명서 꼭 한 번씩 보셔가지고 많은 기능들 한 번씩 편하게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스마트폰 무선 패드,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통합 제어 가능한 DIS, 카메라 버튼, 후면 전동 커튼, 주차 감지기와 함께 카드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스마트키 2개와 함께 디지털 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신형 더뉴 K9은요, 이 카드키가 굉장히 얇게 나와 있죠. 소지하기도 굉장히 편리한, 요게 딱 얹으시면 시동까지 걸 수 있는 그런 편리한 디지털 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고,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좁은 공간, 운전자가 내리지도 못할 정도의 좁은 공간에 주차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요즘 고객님들 많은 분들께서 다이얼식 기어로 많이 바뀌는데 이 말뚝 기어를 상당히 좋아하시죠. 전자 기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실 수 있고, 버튼식과 함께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메뉴 버튼과 함께 차간 유지, 차선 유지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 베이지 색감으로서 조금 더 핸들 또한 세련된 모습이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약 10,000 정도 되었습니다. 10,500 정도 되었는데요. 거의 신차급이죠. 5년 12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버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전자계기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전자계기판 같은 경우가 이전 모델은 베스트 셀렉션 1에 추가로 장착을 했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출시된 개선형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 후측방 모니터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안전사항이 너무나도 많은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내비를 보기 위해, 계기판을 보기 위해 굳이 고개를 숙일 일이 없음으로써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브라운 색감의 깔끔한 색감과 함께 베이지 색감의 투톤에 이루어진 인테리어 너무 고급지지 않나 싶고요. 조석 시트 상태 보시면 마찬가지로 주름조차 없을 정도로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사이드 커튼 확인되시죠? 아래쪽 보시면 마찬가지로 투톤의 깔끔한 색감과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가죽 상태 보십시오. 거의 새 거죠. 뭐 이 정도면 거의 새 거라 보셔도 되실 것 같고, 전반적으로 많이 사용을 안 한 듯한 모습에 깔끔한 관리 상태, 흠 잡을 데 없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 바닥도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죠. 고객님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는요, 신차 보증 일반 부품까지 되겠다, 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겠다, 거리 멀어서 고민이신 분들 편하게 홈서비스 받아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차량이란 거 오늘만큼은 고민하시나 놓지 마시고 빠르게 선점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2단 워킹과 함께 2구 송풍구, 뒤쪽에서 공조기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디스플레이와 함께 버튼들 다이얼 준비되어 있죠. 뒤쪽은 열선까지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 다기능 컨트롤러 DIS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USB 포트 확인되시죠. 뒤쪽에 후면 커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지 색감의 후면 전동 커튼 보이신 것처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또한 고객님들 모두 일반 부품으로 보시면 좋은데요. 타이어 안쪽에 디스크마저도 일반 부품이기 때문에 중고 차량이지만 구매하셔가지고 편하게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속까지 띄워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더뉴 K9 2세대 3.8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의 차량입니다. 23년 1월 등록된 23년식 주행거리 10,000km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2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넉넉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성능 검사 결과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전자 서스펜션과 함께 빌트인 캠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차가는 6,380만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엄청난 감가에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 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고객님들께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가성비 좋은 금액대와 함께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릴 수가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한 내부 밴드 매일 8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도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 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딜 방문하시든 시세를 알고 방문하시면 허위매물 폭리마진 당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녁 6시 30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항상 건강 챙기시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6시 30분에 또 한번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